오늘은 사순절 제이십사 일입니다. 이번 한 주의 주제는 교회의 회복입니다. 교회의 회복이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교회의 그 본질을 회복하는 것을 의미하죠. 그냥 교회라고 해서 그 교회 자체가, 교회라고 해서 그 교회가 교회의 본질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 우리가 이렇게 눈에 보이는 교회를 가시적인 교회, 제도적인 교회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길에 다니다 보면 얼마나 교회가 많습니까? 많죠. 어, 이게 다 제도적이고 가시적인 교회예요. 그러나 그 눈에 보이는 그 교회가 실제로 교회의 본질을 갖고 있지 않는다면 그 교회는 그냥 눈에 보이는 교회일 뿐이지 실제 교회는 아닙니다. 그냥 건물이죠. 아, 여기 교회가 있어. 어, 하지만 그 교회가 정말 교회라면 그 교회의 본질을 갖고 있느냐, 어, 이것이 중요하죠. 어, 사실 우리는 그걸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어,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죠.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 눈에 보기엔 교회인 게 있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교회라고 말하지만 하나님 보신 교회가 아닌 곳이 있어요. 그냥 인간의 집단이죠. 예. 교회 본질. 우리가 이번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공동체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이번 주가 이제 교회의 회복, 그 말은 교회의 본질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거를 위해서 기도하고 애쓰는 거예요. 예수님을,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는 자들이 모이는 공동체가 교회의 본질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요, 그 교회 본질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는 자들이 있으면 그 모임은 교회예요. 자, 그렇다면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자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까요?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신다는 것은 예수님을 주인으로 진짜 모시고 살아가는 거죠. 그 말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그 교회가 교회 본질을 회복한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이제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기 위해 이제 밖으로 나아갑니다. 그날이 그 시간이 이제 밤이다 그랬어요. 이제 가룟 유다 나가다가 좀 있다가 이제 군사들을 이끌고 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 체포당하고 이제 고난이 시작되는 이제 그 시점입니다. 그러니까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제자들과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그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그때 첫 마디, 예수님께서 첫 마디가 오늘 본문이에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그가 나간 후에, 그는 가룟 유다입니다. 가룟 유다가 이제 예수님을 팔기 위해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예수님은 지금 과거형으로 말씀하고 있어요. 어, 당신이 지금 영광을 받았고 또 자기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셨다. 어, 좀 이해가 안 되죠. 아직 예수님은 어, 십자가를 지시지도 않으셨고 부활하지 않으셨는데 왜 영광을 받으셨다라고 말씀하실까요? 어, 이것은 이 과거형으로 쓴 것은요, 앞으로 이루어질 것에 대한 확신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지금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계획을 반드시 이루신다. 그리고 그 구원의 계획을 통해서, 그 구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다라는 것을 과거형으로 얘기함으로써 앞으로 일어나지 않았지만 확실히 이것은 이루어질 것이라는 강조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미 자신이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그 십자가 위에 죽으실 것을 아셨죠. 그리고 부활하실 것도 아셨습니다. 이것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인 것도 아셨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구원의 길을 이제 가시는 거예요. 떠나시는 거예요. 구원의 길을 떠나기 위해 예수님은 제자들을 떠나셔야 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고 싶지만 따를 수가 없는 것이죠. 그 이유가 뭡니까? 왜 예수님은 제자들을 떠나 혼자 그 길을 가실까요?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님만이 이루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구원의 길을 만드신 것이 아니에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죠. 예수님께서 자신들을 떠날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예수님과 함께 이스라엘을 회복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이해했죠. 이제 내가 너희들을 떠난다. 내가 이제 다 이룰 것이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새 계명을 주십니다. 그 새 계명이 무엇입니까? 삼십사 절이에요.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뭐하라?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하신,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어, 예수님은 제자들을 떠나시면서 제자들에게 야, 내가 없, 없으면 너희들 이제는 어, 베드로가 어, 선임이니까 자, 베드로 중심으로 그리고 조직을 세우고 그리고 너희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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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고, 뭐 예수님께서는요 제자들에게 어떠한 일을, 계획을 너희들이 앞으로 해야 할 것에 대해서 쫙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새 계명을 주신 거예요. 근데 그 새 계명이 뭡니까? 그냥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라. 사랑하라. 그것도 그냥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사랑하라고요? 예수님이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동안 제자들은 어떻게 살았습니까? 서로 경쟁하며 살았어요. 제자들은 서로 경쟁자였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왕이 되면 이제 각자 자기 자리도 한 자리씩 해야 되는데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앉을까? 어, 사랑하기보다는 경쟁자였습니다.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험담하고 깎아내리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요구하신 것은 서로 사랑하는 것이었어요. 앞서 교회 본질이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이 있으면 그들의 모임이 교회의 본질이다. 그러니까 교회는 뭐 재정이 얼마고 뭐 거기에 성도수가 몇 명이고 어, 또 어떤 일을 하고, 그것이 그 교회의 본질이 아니라는 거예요. 소수가 모이더라도 서로 사랑하면 그, 그곳은 교회인 거예요. 그러나 엄청나게 많이 모여도 서로 사랑하지 않으면 그건 교회가 아니에요.
그럼 교회가 교회되게 하는 것, 교회가 교회되게 하는 건 뭘까요? 네, 서로 사랑하는 것. 하는 게 교회의 본질입니다. 어, 제가 우리 교회 와서 사랑의 천국방언을 알게 됐어요. 저는 우리 교회 부임하기 전에 사랑의 천국방언 몰랐습니다. 예. 사랑의 천국방언 보면서 깨달은 게 그거예요. 아, 이게 본질이다. 어, 그러니까 설립 김종수 목사님은 교회 본질을 늘 추구하며 목회하신 거죠. 어, 사랑의 천국방언을 하는 그 행위, 뭐 그 흉내, 뭐 그 노래, 그 인사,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가 중요한 거예요? 실제로 사랑의 천국방언의 삶을 사는 것, 서로 사랑하는 것이 본질인 거죠. 예. 사랑하지 않으면서 그 노래 아무리 불러봤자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아무리 뭐 흉내 내봤자, 어, 그를 매 예배 때마다 해봤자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서로 사랑하지 않으면. 서로 사랑하는 것이 교회의 본질이다. 그러면 삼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서로 뭐하면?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예수님은 예수님의 제자의 정체성, 아, 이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야. 그 예수님의 제자의 정체성을 무엇으로 보았습니까? 일로 보지 않았어요. 일로. 사역으로 보지 않았어요. 뭐 예수님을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바치고 예수님을 막 지키고, 야, 너희가 내 제자면 어, 내가 십자가 질 때에, 내가 붙잡힐 때에 싸워야지. 어떻게 가만히 있냐? 야, 내가 십자가에 달렸을 때 다 도망가냐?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너희는 내 제자도 아니야. 이 제자라는 그 정체성이 사역이 아니에요. 일이 아니에요. 내가 예수님을 위해서 뭔가 대단한 위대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뭐 매일 나가서 전도하고 예배를 드리고 뭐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교회 봉사하고 헌금하고 그런 많은 일들을 할 때에, 아, 당신이 예수님의 제자야 라고 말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의 본질, 제자 정체성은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제 노회 임원이잖아요. 노회 임원으로서 이제 우리 노회 교회들을 살핍니다. 여러 가지의 이제 그런 내용들이 올라오는데요. 정말 안타까운 것은 적지 않은 교회들이 싸워요. 근데 다 주님을 위해서 싸워요. 다 자기는 교회 본질을 회복하기 위해서 싸워요. 이게 교회 본질이라는 거예요. 이 본질을 지키기 위해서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 그건 교회 본질을 무너뜨리는 거예요. 어쩜 그렇게 교회에서 서로 <laughs> 싸우는지. 아주 왼수도 그런 왼수가 없어요, 서로가. 근데 왼수면 서로 사랑해야 되잖아요. 예. 사랑을 해도 누구만 사랑합니까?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사랑해요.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만 사랑하면서 아, 우리 서로 사랑하니까 우리 예수님의 제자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신이 좋아하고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하는 것은요, 그것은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 누구나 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산상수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 사십육 절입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십니다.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죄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세상은요, 어, 자신에게 잘해주는 사람 잘해줍니다. 어, 나 좋아하는 사람 좋아해요. 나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해요. 어, 그래서 세상은요, 원수를 사랑하지 않아요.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는요, 원수를 사랑합니다. 교회의 본질이 뭘까요? 교회가 회복돼야 하는 거. 우리가 코로나 이후로 아, 교회가 많이 연약해져서 회복해야 한다고 말을 합니다. 다시 교회가 회복되어야 한다. 그때 우리가 떠오르는 그 회복은 성도의 숫자죠. 성도가 더 늘어나야 된다. 아, 예전보다 성도 수가 줄어들었으니 성도 수가 늘어나는 것이 교회 회복으로 봅니다. 아, 물론 교회 수, 성도 수가 늘어나는 것도 필요하죠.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교회의 본질은 아니에요. 그것이 교회 회복은 아닙니다. 교회 회복은 성도님들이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것이 교회 회복이에요. 우리가 선교적 교회를 지향하잖아요. 선교적 교회, 선교적 교회 그러니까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우리 교회가 선교적 교회가 돼야 돼. 그러니까 막 선교사를 많이 보내고 막 선교를 많이 하는 교회를 생각하는데, 선교적 교회 개념은요, 모든 성도들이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교회가 선교적 교회예요.
세상으로 파송되는 교회. 성도들이 그냥 교회 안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교회가 선교적 교회예요. 그러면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게 뭡니까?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 여러분, 이것이 선교적 교회요. 교회의 본질이 회복되는 거예요. 많은 교회가 서로 싸웁니다. 왜요? 옳고 그름 때문에. 이곳이 옳아. 아니야, 이건 틀렸어. 그러니까 서로 서로 틀렸다고 말을 해요. 그래서 싸웁니다. 그것은 교회의 본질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에 교회의 본질은 회복됩니다. 우리가 사월 이십일 공동체 회복의 날을 갖는 이유는요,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동안 나오지 않고 있던 성도들, 또 그동안 나오지 않고 예수님 믿었지만 지금은 예수 믿지 않은, 교회 다녔지만 다니지 않은, 또 처음부터 교회 다니지 않은 우리의 가족들을 어, 초청하는 거예요. 왜요? 사랑하니까. 사랑하면요, 연락하게 되고요, 만나게 되고요, 위로하게 되고요, 격려하게 되고요. 사랑하면 주님께로 인도하게 되어 있어요. 이번 이 사순절, 특별히 이번 한 주간 교회의 본질이 회복되기를 기도하는 이 한 주간 성도들이 서로 사랑함으로 교회의 본질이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함으로 교회의 본질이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